수업 내용이 다양한 만큼 전문적인 지식을 다양하게 쌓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학교에서 진행하고 있는 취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통하여 취업과 진학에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영은 그 마인드가 넓고 분야가 넓어서 산업 현장의 취업이나 또는 진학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학과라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자격증에 대한 공부도 배울 수 있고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짤 수도 있고 그걸로 게임을 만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분야를 배울 수 있어서 어디로든지 취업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세무회계, 회계실무, 금융실무 등 다양한 금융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을 배우고 있습니다. 또한 취업으로는 공무원, 대기업, 금융권 등 다양한 직종으로 취업을 하고 있고 대학 진학으로는 세무행정과로 진학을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리더반 동아리 활동을 통해 학생들의 자기소개서 첨삭과 면접 지도를 해주고 있으며 국외연수를 통한 다양한 경험 활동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시각 디자인 분야의 전반적인 내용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또 나아가서 4차 혁명 시대에 맞춰서 영상 디자인이나 UX, UI 같이 앱 디자인을 함께 하는 것까지 배우고 있습니다.
성동 글로벌 경영학교에 오시면은 선생님들의 전문적인 지식과 차근차근 하나하나 천천히 어려운 것도 해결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니까 오셔가지고 열심히 꿈을 위해서 한 발짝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